된 기념으로 저 가운데 가서 끼고 와봐.
몰라요.
아 진짜.
아니 그러니까 둘 다 되게 소리 없이 끼지 않아요?
아니요.
아, 그건 있어요.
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
아니 그리고 얘는 꼈으면 꼈다는데 형은 나 아니야?
맞아.
아니 근데 아니 근데
아 이거 이거 아 이거
형님, 형님, 잠깐 저희 저 기억에 남는 거 있어요. 어, 아 어제가 아니라.
일단 형 왕이야 일단.
<laughs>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내가 미안해 미안하니까 이렇게 좀만 이렇게 하자고요.
어제 어제 엠제이 형이 엘리베이터 진짜 한 요만, 요만한데?
뭐 이게
요만한데 저 여섯 명 다 다 타고 있는데 갑자기 얘들아
그 네, 맞아요. 여러분.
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딱 어제 엔카 이제 사녹화로 이제 올라가는데
어, 화생방 훈련 아니 이러면서 막
엠넷 엠넷에서
아 엠, 엠넷 딱 이제 엘리베이터가 딱 여섯 명이 탈 수 있어요.
진짜 엄청 좁아요.
근데 딱 닫히는 순간 제가 이랬어요.
진짜 요거 이게
자, 화생방 훈련 시작. <laughs>
와
자, 화생방 훈련 시작합니다.
와 진짜 너무했어.
뚜.
진짜 아
저, 저 바로 뒤에 있었는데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, 진짜.
아 왕이에요.
야 그래도 형이 야, 그래도 솔직히 은우가 아니었던 게 어디야.
그쵸.
우리 내가 봤을 때 두 명 못 올라갔어. 무대 못 올라갔어, 진짜로.
왜? 나 항상 심한 건 아니야.
다행이었어. 다 똑같아, 다 똑같아.
빨리 빨리 형 뽑아 빨리.
다.
뽑아주세요.
아, 저는 어, 그런 것도 없나?
아, 갈 때까지 갔네.
재밌네.